죄송 죄송. 녹화가 끊겼네. 가자. 역시 요런 애들 한 명씩 꼭 있어. 이렇게 막는 애들. 근데 이런 거 다 소용없어. 어쩔 수 없이 레드를 가자. 어이구. 아이고, 이렇게 갈 수 있구나. 아! 망했어! 에메랄드 있는데! 어... 또 똥망게임인가? 근데 방금 바운, 바인바운 아닌가? 블럭이라도 사가자. 이거, 이거. 먹고. 못 가보니 끊겼는데 어떡하지? 이렇게 하다가 드리프트! 공, 음, 이렇게. 공, 블럭. 이렇게, 이렇게 두 개 맞추고, 아홉 개. 아까 자꾸 이거 욕심 들어. 이거, 이거. 활 살 수 있다. 활만 사면 뭐해? 화살도 사야지. 지금이,
너 안 졸려?
응.
내일 몇 시에 일어나려고 그러니?
몰라.
괜찮아. 아빠랑 있으면.
맞아. 엄마랑 있으면 큰일 났겠지.
엄마랑 있으면 끝났을 거야, 벌써. 일단 벌써 세 대 맞고 시작.
아, 화염구, 화염구 사야지. 이거 살까? 이거 사자. 어차피 이거 관리가 진짜 중요해. 그래서 화살 타기 딱 좋은 게 이거 하면서 좀 몇 개 좀 사서 들고 가자. 이렇게 지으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왜 안 올라가지?
어휴. 하나, 둘, 셋. 그래서 여기서 활을 딱 꺼내가지고 멈춰있을 때 딱 쏘는 거지, 이렇게. 근데 여긴 너무 작으니까. 그래서 황금사과 사러 가자. 어이구. 나이스! 황금사과 사러 왔는데 이, 이거 뭐야. 아! 어딨어? 어딨어? 뒤! 아우! 씨. 좋아. 광산 쪽. 광산, 광산. 아! 또 잡았어.
성윤아, 우리 불 끄고 누울까? 너무 재밌다?
응.
누워서 게임하자, 불 끄고.
둥글게, 둥글게. 죽었네.
게임하다가 지쳐서 쓰러져서 자기 때까지.
<laughs> 좋아.
어때?
잠깐만, 나 이거 망했거든? 얘를 잡아야. 얘를 잡아야 어떻게든 해. 일단은.
<coughs> 아빠 불 켜놨어.
응. 나이스. 둥글게, 둥글게. 둥글게, 둥글게. 빙글빙글 돌아. 아, 죽었어! 망했네. 막판. 아, 중간에 끊겨가지고 망했었어. 다시 해야 되나? 게임 너무 망땡, 망게임인가? 에, 하니까. 자, 어, 스킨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자세히나 보자. 좀 그렇네. 근데 이거 게임 어떻게 떠나지? 하긴. 응, 이렇게 하는 거야. 그, 으.